여러분, 저희 도착했습니다.
나도 약간 귀가 멍멍하다.
귀가 너무 멍멍해요. 저희가 지금 산 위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여기가 폭포가 되게 아름다워가지고 오늘 시간 되면 들리고 아니면 내일 들리도록 할 거예요.
좋다, 좋다, 좋다.
저기 호텔인데 저기서 막 조식도 먹고 막 그런 공간.
그래.
저기가 곰 나온다고 표시되어 있는 건데 American black bear가 나온대요. 너무 아늑하다, 공간들이. 여기는 글램핑 하는 장소고
지금
여기. Hi! 왔습니다. Hi!
동하.
동아. 오늘 원래 날씨가 되게 흐리고 사실 우중 캠핑을 예상했었는데 비도 하나도 안 오고 지금 날씨가 완전히 맑게 개었어요. 늦게 출발했는데 그래도 오히려 날씨가 갤 때 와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안녕. 오늘 저희 campground입니다. 바로 여기다가 차 세워놓고 저기 수도 있고 여기 바로 딱 텐트 치고 여기서 밥 먹고 기분 좋아.
여기도야말로 음식 나눠 먹기 컨텐츠 하면 되겠다.
완전 컨텐츠 딱 가네. 이거는 뭔지 모르겠 약간 보조대 이런 걸로 좋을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RV 공간들이랑은 분리가 되어 있는 거고 저쪽엔 RV들이 쭉 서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안 추운 줄 알고 외투도 안 가져왔는데 춥네요 벌써. 큰일 났다. 반팔 반바지 입으신 분. 오늘은 얼마나 걸릴 것 같아?
토탈 25분 컷.
오늘은 저도 좀 도와줄까 해요. 오빠 도와줄게.
응.
오빠 뭐 하는데?
가만히 있어.
있는데 밑에? 응.
응.
제가 오늘 텐트를 좀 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 바깥쪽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눕혀지. 한번 이를 쭉 잡아당겨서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I got you.
이렇게.
여러분, 텐트 칠 때 밑에 방수포 같은 거는 꼭 추천해 드려요. 그래야지 텐트를 조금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오빠 왜 웃어?
방수포 저렇게 많은데 아무도 나와.
뒤에 카메라 있다.
직선상에서. 어. 응?
<laughs>
<laughs>
근데 불편해.
아, 저 거기서 백핸드로 하니까 불편하지.
어떡해?
또 일로 와서 해야지. <laughs> 오른손잡이잖아.
이렇게?
어. 박치기를 백핸드로 하는 사람 처음 봤네. 그만 박어, 그거 내일 뽑기 힘들어.
그만 방어 끝?
응.
나 이제 오빠 도와줄 거 다 도와줬어.
어, 다시 잠깐만 그러면. <laughs> 한 번만 더. 좀 더 하자.
노동주의 찰떡인 하이볼 만들 거예요. 얼음 넣고 짐빔 적당히, 레몬즙도 적당히, 토닉워터 좀 더 많이 넣어주면 끝! 기어다니고 싶으신 날 꼭 드셔보세요.
오빠 근사해. 여러분, 제가 노동주를 되게 여러 가지 비싼 위스키로도 만들어봤는데 이 짐빔이 짱입니다, 진짜로. 이게 가성비 좋고 그냥 제일 잘 어울려요. 이 레몬은 꼭 중간 단계에 넣어주셔야 돼요. 얼음, 위스키, 레몬, 그 다음 탄산수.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간식으로 필리치즈스테이크 먹을 거예요. 기름 달구고 양파는 caramelize, 그리고 한국인은 마늘 많이 아시죠? 마늘과 양파가 충분히 볶아졌으면 다진 소고기 같이 볶아주세요. 소고기는 아무 부위나 괜찮습니다. 후추 많이, 소금 적당히.
어? 풀렸어.
아, 불 조심하세요. 저는 성질이 급해 모짜렐라 치즈도 미리 넣었네요.
근데 발라주세요.
송송 썬 파도 go go. 치즈를 차곡차곡 올려서 돌려주세요. 개인적으로는 프로볼론 치즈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버터 이빠이 올린 호기빵에 고기 듬뿍. 아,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캠핑 가서 먹으면 모든 음식이 한 몇 배는 맛있어져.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만드는 거 간단한데 진짜 맛있습니다. 집에서도 꼭 해드세요. 그리고 제가 한 방법은 전통 방법이 아니라 그냥 빨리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 전통 방법은 캠핑 와가지고 하려면 너무 힘듭니다. 참고로 오늘 저희의 메뉴는 풀떼기가 하나도 없어요. 소로 시작해서 소로 끝납니다.
계단 안 내려가?
알지?
여기서 드론으로 이렇게 쫙 올라가면
폭포. 폭포 앞이에요.
빨리 와.
나 숨이 안 쉬어져.
일로 와서 숨 쉬어. 다 왔어, 다 왔어. 파이팅! 또 뛴다, 또. <laughs>
여러분, 방금 하이킹 아닌 하이킹을 하고 왔는데 계단을 한 3,000개 걸은 것 같거든요. 폭포는 유튜브로 보세요. 오늘은 뭐 때문에 바쁘십니까?
네, 불 붙여야지.
불?
네.
안 붙이면 안 되나?
어둡기도 하고 또 숨찬 거 가라앉으면 금방 추워질걸?
고플랑 말랑하는 느낌.
네.
하나도 안 고프다 갑자기 고파져? 알지?
맞아. 어지럽다 그러지. 왜 불 붙였어?
붙였어.
조심해.
여러분, 이건 이번에 저희가 아빠한테 선물 받은 새로운 그릴이에요. 이거는 저희가 평소에는 바베큐용으로 하기엔 조금 그렇고 구이하는 날은 참 좋을 만한? 오늘 저희는 별거 없습니다. 랍스터와 타이거 새우 그리고 소고기 모듬 세트. 오늘은 얘네들을 새로 생긴 이 장비에다가 그냥 직화로 조지겠습니다.
왜 시커멓지?
내가 나무 태웠거든.
왜?
응, 그냥 올려놓고 가는데 탔던데? <laughs>
몰라, 이거 봐가면서 보여야지. Happy New Year.
짠. 아, 부드러워.
랍짠.
짠.
잘 익었나.
꽃갈비살입니다, 여러분.
아마도. 소감이 어떠십니까? 31살 되는 소감.
저는 2022년이 끝나서 너무 행복해요. 2022년에 제가 목표가 되게 많았는데 이룬 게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좋았지.
상반기에는 뭔가 좀 안 좋았고 4분기 들어서 좀 전체적으로 다 괜찮았던 것 같아.
맞아. 2022년에 진짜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고 하반기에.
크레딧 해줘.
보고 있죠? 나는 좀 이제 천천히 해줘도 돼. 난 새우 다 먹은 것 같아 이제.
새우도 안 먹어도 돼?
한 개, 두 개만 더 먹을 거야.
그건 거의 없긴 한데.
<laughs>
야, 맛있긴 하겠다 근데.
완전 소주 안주인데? 저희는 이거랑 같이 소주를 먹으면서
지꺼만 뜨고 인서트 찍고 있는 거 봐 이거. <laughs> 나는 이 어둠 속에서 지금 <laughs> 뜨지도 못하고 있는데 지꺼 떴다고 지금 인서트 찍고 있는 거 봐. 덕분에.
여러분, 비 와요.
또 와요.
일기예보에서 분명히 안 온다 그랬는데 또 결국에 일찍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살짝 안 올 때. 정리할게요. 안녕.